구미에 있는 모든 소상공인분들, 이렇게 제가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하고 live commerce를 지금 하고 있지만 다른 분들도 이런 제품을 모두 이렇게 해서 판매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이제 지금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가지고 나온 거예요.
음, 음, 음,
제품이 있다면 제품도 가능하지만 우리가 이제 소상공인들이라면 우리나라에 같은 경우는 만 육천팔백 개예요.
네, 음,
이 업종수가. 그러다 보니까 그 업종 모두가 우리가 홍보가 다 돼가지고 그런 업종이 우리가 live commerce로 꼭 상품만 판매를 한다 하지만 사람을 팔 수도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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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 마음을 팔 수도 있고, 예.
오, 그렇죠.
내 마음을 팔아서 진짜 상대방이 이롭게 된다면 그게 우리나라가 정말 잘 사는 길이다.
음, 음,
예, 예.
맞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게 먹을 걸로 가지고, 이 먹는 걸로 가지고 우리나라의 건강을 지킨다 그러면 우리 소상공인 회원들, 우리 회원들은 모두가 장사 다 잘 되는 걸로, 예, 그걸로 지금.
어? 음, 음, 음. 자신을 팔거나 제품을 팔 수 있거든요. 우리 소상공인들 요즘 얼마나 힘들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집에서 언제든지.
우리가 집에서든 우리 가게에서든 내 가게 홍보를, 식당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내 가게 홍보를 하려면 우리 live commerce에서도 얼마든지 가게 홍보가 가능해요. 네, 식당 요식업 하시는 분이든 어느 이게 모든 업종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이걸로 방송으로 통해서 사람들을 많이 홍보를 하시고 자기 사업에 많이 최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